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이 영상을 보니까 정말 아직도 변하지 않은 북한 여군들의 모습을 그대로 볼 수가 있네요. 북한 여군들 뿐만이 아닌 북한 군인들의 모습이 그대로 있습니다. 훈련이 끝나고 나면 여름 한철에 이렇게 공사 현장에서 군인들로 어, 공사를 진행을 하거든요. 아, 철근도 보이고 위험한 공사 현장에서 이렇게 군인들이 선봉대 역할을 하면서 어렵고 힘든 북한의 모든 건설을 군인들이 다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북한 군인들은 군복무 칠 년 내지 십 년씩 하면서 일기 동기 훈련이 끝나고 나면 북한 내에서 진행되는 건설 현장에 군인들이 인력으로 인건비 없이 당연한 것으로 이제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하고 있죠. 지금 이 영상을 보니까 김일성 시대 때의 군인들이나 뭐 지금 현재 김정은 시대의 군인들의 모습을 봤을 때 뭐 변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무더운 삼복더위에도 군복 차림을 보면 우리 국군들하고 너무 차이가 많이 나죠. 영상 속 모습을 보면 오늘의 북한 군인들의 일상을 그대로 엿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육십 년대 시골 모습을 그대로 재현한 한 편의 영화를 보는 것 같은 오늘의 북한 군인들의 모습을 담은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하루빨리 북한에 있는 모든 사람들, 특히 북한 군인들뿐만이 아닌 모든 주민들도 광명의 빛을 보는 그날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